자, 이쪽은 오늘부터 같이 공부하기로 한 뇌탈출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뇌탈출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네, 앞으로 같이 잘해봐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어머나, 혹시 성함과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남친이라고 하는데요?
아, 성함이 남친유세요? 정말 너무 예쁘시네요. 아주 제 이상형입니다. 깔깔.
스터디하러 오셨으니까 그런 건 좀 지양해 주시고요. 앞으로 모르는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보십시오. 탈출씨도 아는 게 있으면 잘 가르쳐 주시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제가 이래봬도 취중 경력만 수년째라 이쪽 공부는 빠삭하거든요. 많이 물어보시게 될 겁니다. 어허허허.
그럼 왜 여태껏 취직을 안 한 건데?
그럼 왜 여태껏 취직을 안 한 건데?
그럼 갈까요?
공부한다는 카페가 여기예요?
네, 저희가 스터디 시작할 때부터 쭉 공부했던 곳인데 조용하고 사장님도 좋으신 분이라 눈치 같은 것도 안 봐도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걸 어쩌죠? 제가 팹눈벅스 기프티콘을 받은 게 있는데 이걸 오늘 스터디할 때 쓰려고 했거든요.
뱀눈벅스요? 거긴 여기서 좀 멀잖아요. 그냥 기프티콘은 나중에 따로 쓰시는 게 어떠세요?
제가 스터디 아니면 집 밖으로 나갈 일이 없어서요. 그리고 팹눈벅스면 포차 카페 중 1tier인데 이런 동네 구멍가게 같은 카페보단 맛있는 분위기는 훨씬 좋지 않습니까? 안 그런가요, 여러분?
그래도 탈출씨 기프티콘 하나 때문에 지금 뱀눈벅스까지 가는 건 좀 그런 것 같은데요. 게다가 여기서 여태껏 스터디하기도 했고요.
아니, 좀만 걸어가면 되잖아요. 나중에 초장님처럼 되고 싶어요?
네?
앉아서 공부만 하면 체력 떨어져가지고 나중 가면 공부는 공부대로 손해보고 살만 뒤룩뒤룩 쪄서 초장님처럼 될 텐데 본인은 그러고 싶냐고요.
뭐라고요? 자자, 오늘은 탈출씨가 기프티콘을 가져왔다니까 오늘만 뱀눈벅스에서 하죠. 아니, 시간이 금인데. 오늘 처음 들어왔으니까 오늘만 배려해주자고요.
아... 그렇게 저희는 늘 가던 카페보다 멀리 있는 뱀눈벅스에 가게 됐어요. 하지만 원래 공부하던 카페보다 사람도 많고 공부할 테이블도 좁아서 스터디 내내 불편한 시간을 보내게 됐죠.
자, 다들 모였으면 원래 갔던 카페로 가볼까요?
아, 초장님, 이거 어쩌죠? 제가 오늘도 팹눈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당해버렸거든요. 하여간 촌잘러의 삶이란. 암튼 안 쓰면 너무 아까우니까 딱 오늘까지만 한 번만 더 팹눈벅스 가면 안 될까요?
그래서 어제 가드렸잖아요. 게다가 어제 거기서 공부하는데 사람만 많고 테이블은 좁아서 얼마나 불편했는지 아세요?
공부하고자 하는 의욕만 있으면 장소가 어디건 소음이 어떻건 자리가 어떻건 그딴 건 귀에 전혀 안 들어올 텐데 그쪽은 집중력이 유아 수준인가 보죠?
아니, 이건 또 뭔 개쌉소리야? 거기서 친유씨한테 찝쩍대고 담배 피우러 자리만 주구장창 피웠던 게 누군데? 근데 어제 약속했으니까 오늘은 원래 가던 곳에 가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칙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고, 암요 암요. 당연히 갔던 곳으로 가야지요. 깔깔.
그럼 아 세세. 탈출씨는 뭐로 할래요?
전 팹눈벅스 커피 말곤 별로 안 좋아해서요. 오늘은 속도 별로라 패스하겠습니다.
그럼 커피 말고 다른 거 시키시죠. 카페에서 공부하는데 1인 1메뉴는 기본이니까요.
안 먹는다고요?
허, 기프티콘 없어서 못 먹는 건 아니고요.
뭐라고요?
스터디 시작하면 2시간은 넘게 있을 텐데 그 정도 있을 거면 안 마실 거여도 음료를 사는 게 예의죠. 저흰 늘 그렇게 해왔는데 탈출씨 돈 몇 푼 아끼자고 저희가 굳이 멀고 불편한 카페까지 가서 공부하러 가야 돼요?
그니까 공부하고자 하는 의욕만 있으면 설령 번지점프 하는 중에라도 영단어 하나쯤은 외울 수 있다니까요. 불편한 건 장소가 아니라 그쪽 의욕이라고요.
아니요. 탈출씨가 여기서 음료를 안 시키면 애초에 저희가 눈치 보여서 어떻게 공부를 할 수 있겠어요?
난 공부하는데 큰 돈 들이고 싶진 않아서 최대한 절약하려고 얘기한 건데 참 성격 답답하시네.
우린 그런 걸 전략이 아니라 거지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더러 그지니까 끄지란 소리입니까?
그리고 탈출씨는 그렇게 집중력이 좋으셔서 어제 그렇게 친유씨한테 찝쩍거리셨나요? 그럴 거면 스터디는 왜 들어왔어요? 클럽 가서 헌팅이나 할 것이지. 아, 커피 사 먹을 돈도 없는데 클럽 갈 돈이 있을 리 없겠네.
아니 열방하게 생긴 놈이 주둥이 돌렸다고 말 함부로 하네. 그래서 네 놈은 얼마나 잘났길래 스터디를 처하고 있어? 그렇게 잘났으면 이미 취업했어야지.
그건 내가 할 소리거든요.
아, 그냥 탈출씨는 빨리 음료 시키고 자리에 앉아요.
네? 아, 그나저나 친유씨, 오늘 스터디 끝나면 저랑 시원하게 맥주나 한잔 하실래요? 제가 끝내주는 수제 맥주집을 알거든요. 아마 친유씨도 가면 반할 겁니다. 어쩌면 저한테 반하실지도? 으흐.
됐거든요? 아, 그냥 오늘은 탈출씨 때문에 기분 잡쳤으니까 오늘은 각자 알아서 공부하죠. 이런 기분으로 더는 못 있겠네요.
아, 친유씨 어디 가요?
아, 이런 분위기로는 오늘 스터디 못할 것 같으니까 오늘은 그냥 해산하고 나중에 다시 연락드리죠.
무슨 일로 따로 보자고 하셨죠? 혹시 그날 그 기생오라비같이 생긴 촌놈 때문에 보자고 한 건가요?
네?
아니 솔직히 취준생이 돈이 어딨냐고요. 사람이 커피값 좀 절약하겠다는데 그거 가지고 꼬투리 잡아서는 사람을 애미 없는 거지로 만드는데 제가 그때 얼마나 열받았는지 아십니까 조장님?
아, 그래서 말인데요. 죄송하지만 뇌탈출 씨랑은 더 이상 스터디 못할 것 같네요.
자, 잠깐만요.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니 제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스터디에서 빠져야 되냐고요? 빠져야 할 인간은 제가 아니라 그 기생오라비같이 생긴 그놈이죠, 그놈!
아니요, 빠져야 할 인간은 탈출 씨가 맞습니다.
네?
그리고 톡방에서 친유씨 친추 걸어가지고 자꾸 찝쩍대던데 같이 스터디하려고 왔지 여자한테 치근덕거리러 왔습니까? 보니까 아주 선 넘는 희롱을 엄청 많이 했던데요.
뭐야, 친유씨가 조장님한테 일러서요? 제가 찝쩍거렸다고? 아니 친유씨 그렇게 안 봤는데 생긴 거랑은 다르게 입이 엄청 싼 여자였네. 물에 빠져도 걱정은 없겠구만. 추둥이는 동동 떠있을 테니.
뭐요?
초장님, 제가 알바 경험이 엄청 많거든요. 제 경험에서 우러나온 걸 바탕으로 하나만 조언해 드리자면 그딴 여자는 스터디에서 빨리 뺄수록 초장님의 취업은 빨라질 겁니다. 아니 나랑 있던 일을 남한테 왜 얘기를 하냐고. 왜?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는 거냐고? 네 놈이 지금 신나게 호박씨 까고 있는 친유씨가 내 여친이다!
이야!
그렇게 뇌탈출은 스터디에서 쫓겨났고 속으로 절 희롱한 내용을 증거로 저는 그 인간을 경찰에 신고했죠. 그러자 나중에 깜짝 놀라서는 용서해주면 안 되겠냐, 합의해주면 안 되겠냐 하길래 선처 따윈 기대도 말라 했네요.
아, 빨간 줄 그인 것도 킹받는데 벌금이라니. 벌금이라니. 가뜩이나 돈 없어 죽겠는데 몇백이나 되는 돈을 내가 어떻게 내냐고. 내 인생 라잔도네.